예, 두 번째 시간은 최저임금 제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최저임금 제도라고 하는 것은 국가가 노사간 임금 결정 과정에 개입해서 임금의 최저 수준을 정하고 사용자에게 이 수준 이상의 임금을 지급하도록 법으로 강제함으로써 저임금 근로자를 보호하는 그런 제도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최저임금 노동자 임금 수준에 직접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수단이죠. 그래서 OECD 뭐 34개국 가운데 상당히 많은 나라들이 최저임금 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2015년 기준으로 26개국이 최저임금 제도를 갖고 있고, 그리고 8개국은 산별단체 협약에 의해서 임금을 결정을 하고 있습니다. 좀 이따 뭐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것은 뭐 그림을 통해서 이게 이 최저임금에 의해서 결정되는 노동자들과 단체 교섭에 의해서 결정되는 그런 노동자들을 구분해서 그림을 그린 것이죠. 또 일부는 겹치기도 하는데요. 보시면 역시 이제 임금 수준, X축은 임금 수준이고 Y축은 노동자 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minimum wage zone이라고 해요. 최저임금 존은 이제 여기 이제 요게 최저임금 존이죠. 이게 최저임금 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것은 이제 어쨌든 임금의 최저 수준을 결정하기 때문에 가장 낮은 임금 수준에서부터 어느 정도의 노동자, 이게 이제 최저임금의 영향을 받는 집단이 되겠죠. 예, 그래서 이 집단이 있고, 그 다음에는 이제 단체 교섭에 의해서 임금 결정되는 그런 어떤 노동자들이 되겠습니다. 물론 단체 교섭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 노동자들은 뭐 그나라의 조직률, 또 단체 교섭 제도 등에 따라서 노동자 수는 좀 차이가 상당히 아마 차이가 있을 거로 생각이 되는데요. 예, 어쨌든 우리가 오늘 지금 이 시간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은 요 최저임금에 결정되는 요 저임금 노동자 군들이 되겠습니다. 요것은 OECD에서 나오는 자료에서 제가 카피를 해온 것인데, 보시면 이제 90년에 이미 저를 가지고 있는 나라가 대충 한 17개 정도 되고, 90년 이후에 새롭게 도입한 나라가 이제 9개가 됩니다. 여기 2015년도 기준이기 때문에 아마 이 2015년 이후에 아마 새로 도입된 나라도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만 어쨌든 15년 기준으로 9개 나라로 되어 있습니다. 더 최근에 자료는 아마 10개국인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만, 요건 최저임금, 그러니까 법정 최저임금 제도가 없는 그런 나라가 되겠습니다. 예, 그런 나라가 이렇게 되게 이제 예, 노르딕 국가들이 대부분 포함되고, 그 다음에 오스트리아나 뭐 이탈리아 같은 나라들이 이렇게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또 90년 이후에 지금까지 뭐 최저임금제를 도입한 뭐 그런 나라들 중에서 중요한 국가들은 영국이 있고 이제 독일이 있죠. 예, 독일이 있고 나머지 국가들은 뭐 대부분 동국 국가들이 되겠습니다. 동국 국가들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최종 결정 방식도 상당히 이제 다양한 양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국회 승인이나 또는 의결 방식을 통해서 결정하는 국가들이 뭐 미국 같은 나라들이고, 행정부가 결정하되 의견 수렴을 거치는 방식이 뭐 이런 나라들이고, 별도 위원회 심의 후에 참고해서 행정부 결정하는 방식이 스페인이나 프랑스. 프랑스는 역시 이제 상당히 국가 주도적인 그런 어떤 나라, 대표적인 뭐 그런 어떤 나라니까 이게 속하고 있습니다. 노사단체가 참여한 별도 임금위원회에서 결정하는 방식이 독일, 영국, 그리고 우리나라 이런 나라들, 단체 협약을 통해 결정하는 방식이 앞서 말씀드린 노르딕 국가들, 뭐 남아공 이런 나라들이 되겠습니다. 자, 요것은 조금 다른 각도에서 본 것인데요. 요거는 이제 보편적인, 그러니까 한 국가의 최저임금 수준을 결정하는 그런 어떤 나라들이고, 요것은 업종이나 또는 산업별 수준에서 최저임금을 결정하는 나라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그 중에서 이게 뭐 이제 요쪽이 이게 단체 협약, 노사 단체 협약이죠. 아니면 tripartite, 노사정 사이 어떤 협약, 교섭적 성격이 강한 나라를 이렇게 배치를 해놓은 것 같아요. 교섭적 성격이 강한 나라. 여기서는 뭐 좀 consultation이나 또는 정부에서 좀 조금 일방적으로 결정한 나라들을 여기서 분류를 한 것 같습니다. 독일이 보면 여기에 들어가 있는데 독일이 이게 최저임금법이 있거든요. 독일이 최저임금법이 있기 때문에 이것을 분류한 기관이 BSE라고 해서 독일의 경제사회학 연구소인데 독일 노총 산하의 연구소죠. 뭐 상당히 영향을 가지고 있는 그런 어떤 연구소로 이제 평가되고 있습니다. 알려진 연구소인데 거기서 특별히 이제 특히 유럽 지역의 최저임금 제도에 대해서 데이터를 수집하고 또 뭐 자료를 보고서를 내고 있습니다만 어쨌든 이 보고서 이 BSE의 취지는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리고 남부 유럽, 이게 동부 유럽 이렇게 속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이제 예, 아까 말씀드린 이제 예, 업종별로 업종별 노사 단체에 의해서 업종별 수준을 결정한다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독일도 2015년도 최저임금법 결정되기 이전까지는 이 방식이었습니다만 2015년도 이후 최저임금법이 제정되고 난 이후에는 사실을 뭐 법이 있긴 있지만 또 우리나라의 노사정위원회와 같은 노사정위원회가 아니고 최저임금위원회, 최저임금심의위원회 같은 그런 조직에서 이 교섭을 통해서 결정하는 것으로 이렇게 분류를 해놨어요. 독일에서. 예, 뭐 그렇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요것은 최저임금 수준을 조정하는 모델인데요. 요것도 좀 눈여겨볼 만한 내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Indexation은 일종의 뭐 지표와 예를 들면 물가 연동 이런 것이죠. 그러니까 이게 주로 이제 요거는 물가 연동이고 요거는 임금 연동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날 소비자 물가 인상률에 따라서 자동적으로 뭐 최저임금 수준 올린다든가 아니면 그게 오토매틱이겠죠. 아니면 adjustment는 최저임금 수준이나 임금 인상률을 참고로 해서 최저임금 인상률을 조정하는 뭐 이런 나라들이 되겠습니다. 뭐 이런 나라들이 여기에 벨기에, 네덜란드, 룩셈부르크, 프랑스 뭐 그런 나라들이 여기에 속해 있습니다. 그렇게 속해 있고 negotiation 아까도 나왔죠. 교섭적 성격, 즉 노사 간의 교섭 또는 tripartite 노사정 간의 교섭적 성격이 강한 예, 독일을 여기에 분류를 해놨어요. 이것도 역시 이제 BSE에서 분류를 해놨 것인데 BSE가 어쨌든 뭐 독일 노총연구소니까 뭐 자기 나라 현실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을 거로 생각이 드는데 이렇게 분류를 해놨습니다. 예, 그리고 consultation 협의죠. 예, 협의 요거는 그러니까 노사 간의 협의, 예, 결정은 하지 않고 협의를 한다는 것이죠. 예, 협의를 한다는 것이죠. 그 대표적인 영국이 되겠습니다. 영국도 이제 뭐 저임금위원회인가요? 뭐 거기에서 노사 간의 협의해서 거기도 아마 예, 어느 정도 아마 공의원도 참여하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제 기억으로는요. 어쨌든 협의적 성격, 그러니까 스페인도 그렇고 프랑스도 이제 여기 indexation 모델에 집어넣어놨고 또 여기도 집어넣었어요. 그러니까 이걸 특히 괄호 쳐서 이렇게 해놓은 것은 협의적 성격도 있다 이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물론 주로는 이제 정부 일방적으로 결정하지만 노사 간의 약간의 이제 협의를 거친 내용을 정부에 참고로 해서 정부가 주도해서 결정하다 이런 이야기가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정부가 일방적으로 결정한 나라가 요 그리스나 아일랜드 같은 이런 나라들이 되겠습니다. 근데 우리나라 최저임금 결정 방식은 뭐 이렇게 됩니다. 매년 3월 31일까지 고용노동부 장관이 심의 요청안을 보내면 최저임금위원회에서 심의해서 결정을 하죠. 그래서 결정된 최저임금액을 매년 8월 5일까지 고용노동부 장관이 고시하고 다음 연도 1월 1일부터 효력이 발생합니다. 이렇게 돼 있고, 법 개정에 의해서 뭐 최근에 법 개정에서 구간설정위원회 결정위원회로 2부 이원화시켰어요. 그래서 구간설정위원회 전문가위원은 노사정 추천과 노사 순차 배제로 선정하고 위원회 노사 공용 7명, 그래서 총 21명이 뭐 이렇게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뭐 결정 기준 뭐 이런 내용들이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최저임금 수준이 되겠습니다. 일단 최저임금의 수준이라고 할 때 최저임금의 산입 범위가 사실은 좀 차이가 있습니다. 이게 사실은 이 때문에 최저임금을 국제적으로 비교하는 게 지금 쉽지가 않습니다. 사실. 일단 최저임금의 산입 범위에서 들어가는 게 대체로 기본급, 상여금, 휴물급여, 성과급, 초과근로수당, 주휴수당, 식대, 차량 유지비 등등인데 이게 각 나라별로 상당히 차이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통일시켜서 이게 산출해 내기가 굉장히 까다롭기 때문에 어쨌든 국제적인 비교는 뭐 대강의 비교다, 뭐 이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수준을 우리가 이제 나타낼 때 흔히 이제 중임금 대비 몇 프로인지, 평균 대비 몇 프로인지, 또 1인당 GNI 뭐 대비해서 몇 프로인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비교하는 게 일반적인 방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이 재무 산업 범위 등등 이게 차이가 있기 때문에 사실은 뭐 경총이나 또는 노동자를 대변하는 노동사회연구소 같은 데서 이제 산출한 그런 어떤 보고서마다 사실은 상대 수준이 좀 차이가 있습니다. 경총에 따르면 우리나라 중임금 대비 굉장히 높습니다. 평균 대비 높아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뭐 OECD 국가 중에서 4위 네 번째 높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고, 노동사연구소 같은 데서는 뭐 주가 기준으로 해서 OECD 한 평균 정도에 불과하다 뭐 이런 식으로 각각 뭐 상당히 이제 좀 다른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만, 예, 어쨌든 뭐 그렇게 하는 이유는 이런 여러 가지 뭐 이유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산입 기준도 보면 최근에 이제 법 개정을 통해서 일단은 뭐 워낙 이게 이제 치열한 갈등이 노사 간의 갈등 대상이 되니까 사실은 국회에서 상당히 점진적으로 이제 이렇게 이제 산업 범위를 이렇게 확대하도록 이렇게 상당히 기술적으로 처리를 한 것이죠. 그래서 2024년도에 뭐 최종적으로 복리후생비와 상여금 전체를 반영한 것으로 하고 그 이전까지는 뭐 일정한 비율만 이렇게 반영하는 것으로 이렇게 법 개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요것은 이제 월 환산을 구하는 공식을 여기 정리해 뒀으니까 관심 있는 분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게 이제 산입 범위에 들어가는 이제 임금과 관련된 내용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뭐 이런 주로 이제 통화 이외의 특히 현물급여는 산입되지 않는다는 것이고, 그다음에 연장근로 같은 뭐 소정근로시간 바깥의 임금도 산입되지 않는다, 뭐 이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뭐 이런 것 뭐 등등 되겠습니다. 뭐 이런 것도 항상 뭐 국제적으로 기준도 다르고 하니까 뭐 고용노동부에서 상당히 일종의 좀 테크니컬하게 이렇게 만들어서 국회를 통과를 했습니다. 그다음 읽어보시면 참고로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뭐 이게 요게 이제 최근까지의 2009년도부터 최근까지의 최저임금 수준이 되겠습니다. 역시 2018년도에 굉장히 큰 임금 상승률이 한꺼번에 이루어졌죠. 적고 그 다음에도 꽤 높은 임금 상승률이 이어졌고 이때는 조금 약간 이어졌습니다. 그 다음에 요것은 이제 아까 그 노동사회연구원에 참조했다고 하는 베시, 독일 경제 사회과학연구소에서 산출한 국제적인 통계 2019년도 1월 달이 되겠습니다. 1월 되겠는데 보시면 2019년도 기준으로 해서 우리나라가 대체로 여기 나와 있지 않습니까? 대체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6.43 유로를 기록함으로써 평균 정도를 기록하고 있는 것도 있는데, 어쨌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산입 범위, 최저임금 산입된 범위가 상당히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걸 액면 그대로 이렇게 좀 믿기는 좀 어려운 그런 어떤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요것은 이제 구매력 기준으로 해서 뭐 각국마다 이제 뭐 생활 수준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구매력 기준으로 해서 다시 통일시킨 것인 한국이 6.37 유로라고 해서 뭐 이 기준도 보면 경총에서 얘기하는 것과는 좀 다른, 경총은 어쨌든 상당한 이제 높은 수준이라고 하지만 이 기준 좀 다르니까 어쨌든 기준 자체를 통일시키지 않는 한 참 엄격 비교하기 상당히 어려운 상황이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최저임금 고용 효과가 되겠습니다. 최저임금 고용 효과는 뜨거운 논쟁의 대상이죠. 우리 지금 급격하게 2018년도, 2019년도 최저임금을 급격하게 인상을 시켰는데 뭐 그때도 사실은 최저임금 고용 효과가 뜨거운 그런 어떤 이슈였습니다. 자, 그래서 과연 이게 어쨌든 뭐 그 이것도 이제 워낙 이제 최저임금 고용 효과가 국제적으로 이제 논쟁적인 이슈니까 또 뭐 그 상당히 많은 그런 어떤 연구 보고서고 데이터 분석이 나와 있죠. 나와 있는데 뭐 대체로 어쨌든 뭐 일정한 수준 이상의 최저임금은 부적인, 부정적인 네거티브한 고용효과를 초래한 데에서는 많은 사람이 동의를 하고 있죠. 약간의 최저임금 인상이 어느 정도 고용효과를 산출한 여부에 대해서는 그건 상당히 논쟁적이지만 뭐 일정한 수준 이상의 높은 수준의 그 최저임금 인상은 부정적인 고용효과를 초래한 데 대해서는 많은 사람이 동의를 하고 있고, 미국의 뭐 연구들에 따르면 청년 노동자의 최저임금 고용 탄력성을 보면 최근 10% 인상할 때 청년 고용률이 1, 2% 축소된다 이런 어떤 연구도 있습니다. 이게 이제 어느 연구에서 살펴본 것인데 2009년도에 아마 어느 연구자가 아마 기존에 나왔던 최저임금 고용 효과를 분석한 보고서를 이제 이렇게 이제 그림으로 그린 것인데, 여기에 이제 포지티브한 효과가 있다라고 이제 주장한 보고서들보다는 역시 이제 네거티브한 효과가 있다는 게 더 많죠. 양이 많고 이게 최대 20% 가까이 마이너스 효과가 있다고 주장한 연구소도 있고 최대 거의 5%에 가까운 포지티브한 효과가 있다. 오히려 고용이 늘어났다는 것이죠. 이렇게 주장한 연구도 있다는 것인데 대부분은 이제 뭐, 예, 뭐 약간의 사실은 약간의 그런 어떤 예, 뭐 마이너스적인 효과가 있다 내지 또 예, 뭐 플러스 효과가 있다라고 주장하는 논문들이 예, 대부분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여기에 추정치의 평균값이 마이너스 0.19니까요. 어쨌든 기존의 고용효과를 검증한 그런 어떤 연구소에서 연구들에서 아무래도 이제 이 negative한 고용효과가 있다 주장하는 게 더 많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예, 그죠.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임금 효과를 보면 어쨌든 임금을, 그러니까 임금의 분산을 줄이는 그런 효과는 분명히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중고령자, 청년들, 남녀 간 임금 차이, 기타 여러 집단 사이 임금 차이를 줄이는 그게 wage compression이죠. 줄이는 효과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최저임금 임금의 공정한 배분에 기여하는 제도다. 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최저임금이 가족 빈곤에 미치는 효과는 제한적이다. 이것도 예, 뭐 많은 사람이 동의하는 그런 어떤 내용이 되겠습니다. 예, 최저임금은 어쨌든 개별 근로자 차원의 그런 어떤 통계치거든요. 그것하고 이제 가구 차원의 소득하고는 좀 다른 별개의 문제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뭐 보면 영국의 한 대상으로 해서 한 연구를 보면 최저임금 대상 소득 분포를 확인해 보니까 불과 5분의 1, 그러니까 전체 최저임금 근로자의 5분의 1 정도만 빈곤가구에 소속했더라. 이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도 비슷해요. 우리나라에서도 어쨌든 뭐 최근 들어서 시간직 파트타임 노동자 늘어나게 되고 또 여성 고용 늘어나게 되고 맞벌이 가구도 증가하면서 저임금 근로자 곧 저소득층 아니에요. 많은 저임금 근로자는 어쨌든 상위 최저임금이 아닌 상위 소득을 올리는 가구의 구성원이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최저임금 미만 근로자 중 빈곤층의 확률은 30% 정도 불과하다. 윤희숙 교수, 뭐 지금 국회의원이 됐습니다만 윤희숙 교수가 쓴 그런 페이퍼를 보면 이제 이렇게 우리나라도 이제 다른 선진국과 비슷하게 비슷한 어떤 양상을 보여주고 있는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지금 정치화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정치화라고 하는 것은 최저임금을 제도화하거나 수준을 결정하는 과정에서 이 당사 사이의 정치 캠페인과 논쟁이 격렬하게 벌어지는 현상을 가리켜서 최저임금 정치화 뭐 이렇게 연구자들이 부르고 있습니다. 근데 이 최저임금 정치화는 영미권, 즉 자유주의적 복지 체제에 속해 있는 국가들이나 독일 같은 보수주의적 복지체제에 속해 있는 나라들에서 두드러진 그런 어떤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왜 자유주의 국가들에서 최저임금 정치가 두드러지냐 하면 일단은 뭐 규제되지 않은 노동시장으로 인해 그게 자유주의적 노동시장이니까요. 그러니까 임금 불평등이 심하죠. 그리고 지난 십수년간 근로연계복지, 근로연계복지로 인해서 일방적으로 유급 고용을 강조한 결과 질 낮은 고용이 대거 창출되었기 때문이고, 창출되었기 때문이죠. 근로연계 복지는 뭐 workfare이든 또는 뭐 더 나아가서 activation이든 어쨌든 이것은 뭐 이전 수십 년 전처럼 그냥 뭐 집에서 실업급여 받고 그냥 실직자 실업급여 받아라가 아니고 어쨌든 유급근로를 통해서 노동시장에 통합되는 것을 좀 이게 그 뭐 여러 가지 제재나 또는 인센티브를 통해서 강조하는 그걸 근로연계 복지나 activation 되겠습니다만, 그러니까 사실은 질 낮은 어쨌든 저임금 일자리라도 어쨌든 가져라 이야기죠. 질 낮은 일자리라도 가져라. 그러니까 이제 말하자면 저임금 노동자들이 많이 늘어나게 되고 이제 그러면서 뭐 저임금 정치화 현상이 이제 두드러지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독일 등 보수복지에서는 역시 노동시장의 이중구조가 심각하죠. 특히 독일 같으면 하르츠, 2005년 하르츠 개혁을 통해서 이제 일부 노동, 특히 서비스 노동시장 규제 완화가 됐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저임금 노동 또 불평등의 문제가 심각하게 제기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중구조를 완화시킬 수 있는 cooperative 구조는 작동하지 않았어요. 다음에 증액률 떨어졌어요. 예. 우리나라도 지금 정치화가 뭐 두드러진, 여러분들도 아마 뭐 지난 한 2018년도, 18, 19년도니까 지난 한 2년 동안 예, 뭐 최저임금, 그러니까 거의 한 3년 동안이네요. 3년 동안의 최저임금 결정을 둘러싼 이런 어떤 과잉 정치 현상을 확인할 수 있을 텐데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 노동시장 이중구조, 심각한 임금 불평등, 저임금 노동자의 광범위한 분포, 또 특히 이제 최저임금의 급격 인상으로 영향을 받는 자영업자의 높은 비중, 또 취약한 사회 안전망, 뭐 이런 등등 때문에 노사 간의 이 문제 둘러싼 갈등이 굉장히 치열하게 전개가 되었고, 뭐 앞으로도 올해는 그다지 뭐 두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만, 앞으로도 이제 계속해서 이 문제 정치화가 계속 아마 좀 이슈화 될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있겠습니다.
세 번째는 이게 최저임금 정책 주체를 보면 독일 주로 이제 좌파 그룹들이죠. 노조와 사민당 또는 이제 뭐 자유주의자 중에서도 좀 liberal한 자유파들 뭐 등등이 바로 지금 정책 주체가 되겠습니다. 또 그에 대한 청조직들도 일부 또 이게 가입을 하고 가담을 하고 있습니다. 또 유공자 지향의 변화라고 해서 실업보다는 빈곤과 저임금이 정책으로 해결해야 될 긴급한 과제라는 인식을 하는 유권자들이 증가했다는 것. 그리고 최저임금 적용을 받는 저임금 노동자 주된 구성이 청년 여성 이민자들이고 이들이 노조직화 사업 및 선거에 승리하기 위한 정당의 주요 타겟이라는 것 등등이 또 지금 정치한 배경으로 우리가 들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지금 정치는 복지국가의 재정적 위기와 관련돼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복지국가의 지속적인 긴축이 요구되는 상황 속에서 redistribution, 즉 재분배가 아닌 해결책, 예, 아닌 해결책. 요게 이제 말하자면 최저임금 정치화라고 하는 것이죠. 예, 그러니까 pre-redistribution, 재분배 이전 상황, 이전 상황이죠. 시장에서의 어떤 시장에서 말하자면 저임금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이런 이게 pre-distribution이에요. 그걸 가리켜서 pre-distribution, 예, pre-distribution, 예, pre-redistribution이 되겠습니다. Pre-redistribution, 재분배 이전 그런 어떤 상황의 최저임금 정치화. 예, 그 다음에는 또 최저임금의 수준을 둘러싸고는 뭐 사민당 같은 좌파, 중도좌파죠. 예, 중도좌파 정당은 복지급의 지원이 없이 생활 있을 정도의 수준을 요구했고 비교적 높은 수준이 되겠습니다. 기민당은 복지급의 도움을 받아 생활이 가능한 수준을 주장했다는 것이죠. 예, 그리고 우리나라에도 뭐 지난해 같으면 뭐 지원 대상들이 생활임금으로 최저임금을 요구하는 사례들이 좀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지막으로 정리할 수 있는 것은 높은 수준에서 최저임금을 결정하자라고 하는 최저임금 수준을 높이 유지하는 패러다임, 요걸 high minimum wage 패러다임이라고 하는데 아직 형성되지 않았다는 것이죠. 어느 나라에서 아직 형성되지 않았고 상당히 강한 저항이 있다는 것이죠. 요것은 뭐 여러 가지 이제 말하자면 또 이게 높은 수준의 최저임금이라고 하는 그게 가진 부정적 효과 둘러싼 논쟁들이 있기 때문에 쉽게 그런 패러다임이 형성되기는 어렵다라고 우리가 지적할 수 있겠습니다. 예, 두 번째 시간 최저임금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